안녕하세요, 밤비걸입니다. 지금 야구장 메이크업을 끝나고 야구장 머리 하러 왔어요. 근데 저 요즘 빠져있는 바로 요 40mm짜리 고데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보다나라는 브랜드 제품의 고데기인데 사실 저 어디 갔어? <laughs> 제가 항상 쓰던 요 38mm 고데기 있잖아요. 요것보다 더 굵은 거예요. 거기다 좀 생긴 것도 약간 다르게 생겼죠. 이거 보세요. 신기하게 생겼죠. 얘 되게 머리가 잘 잡히더라고요. 뭐랄까 조금 더 열이 많이 나서 스타일링이 되는 것도 있는데 조금 더 글램한 스타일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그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 조금 파티션을 나눠볼게요. 안쪽 머리부터 해야 하니까. 지금 저는 거울 없이 그냥 카메라 앞에서 하는 거고요. 그래서 조금 약간 평소보다는 약간 어설플 수도 있어요, 여러분. 지금 해볼게요. 이쪽 안쪽 머리부터 해볼 텐데 저는 항상 이 안쪽 머리 안으로 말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우선 요거를 이렇게 집게를 열고요. 그 다음 요 안에 머리를 안으로 두 바퀴 말아서 넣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빼줘요. 빼주면서 살살 빼주다가 끝에쯤에 머리가 왔을 때 올려서 감아주는데요. 여기서 한 3초 정도 머리를 유지시켜준 후에 이렇게 빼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글램한 머리 스타일이 생긴답니다. 진짜 예쁘죠? 이거를 머리를 살짝 잡아주면은 더 예쁘게 되더라고요. 이쪽 안쪽 머리 같은 경우에는 위에는 머리를 조금 힘을 더 많이 주거든요. 근데 안쪽 머리 같은 경우에는 살짝 내추럴하게 돼도 어느 정도 윗머리에서 커버가 되기 때문에 끝쪽에 왔을 때 위로 말아 올려서 주면은 내추럴한 느낌? 정말 저 펌 어디서 했지 이런 느낌이 정말 특히 38mm, 40mm에서 많이 나는 것 같아요. 32mm는 확실히 누가 봐도 고데기한 머리고 38mm, 40mm는 와 진짜 내추럴하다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비 오는 날 같은 경우에는 와 진짜 예쁘죠 컬? 32mm를 해요. 왜냐면 비 오는 날에 아무리 빡세게 말아도 밖에 나가면 좀 풀리기 때문에 좀 더 빡세게 말고 가는 편이거든요. 사실 조금 초보자분들한테는 32mm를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32mm가 익숙해지면 40mm도 잘 할 수가 있는데 이게 32mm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40mm를 딱 처음 받았을 때 너무 봉이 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실 수도 있어요. 저 그냥 진짜 계속 말하면서 <laughs> 엄청 쉽게 하죠. 보면은 한 바퀴 말 때도 있고 두 바퀴 말 때도 있어요. 그 기준은 그냥 한 바퀴 말다가 두 바퀴 더 못 말 것 같다 머리 길이가. 그러면 한 바퀴 말고요. 그 다음에 두 바퀴 말 수 있을 것 같다 싶으면 두 바퀴 맙니다. 이렇게 한두 바퀴 번갈아가면서 말아주는 게 조금 머리도 내추럴하게 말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밑에 컬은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머리를 풀러서 해볼게요.
한번 내렸을 때 한번 빗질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머릿결이 정돈된 상태라면 조금 더 고데기가 잘 먹거든요. 그 다음에 끝에 있는 부분부터 할게요. 위에 있는 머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컬이 탱글탱글하게 나와야 시간이 지나도 약간 더 뭐랄까 머리가 예쁘기 때문에 끝쪽에 내렸을 때 역시 두 바퀴 정도 말아서 시간을 고정시켜주시는데 아랫머리보다 조금 더 오래 고정시켜주세요. 그 다음에 빼주시고 손으로 항상 꼭 잡아주시고 그러면은 컬이 이렇게 나와요. 진짜 예쁘죠? 머리는 너무 많이 잡지 마시고요. 양은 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양으로 잡아서 해주시면 딱 적정하게 됩니다. 너무 많이 잡으시면 머리가 빠져나갈 수가 있거든요. 또 너무 적게 잡으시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머리가 탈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절히 잡아서 이렇게 시간을 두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한 메이크업 진짜 완전 상큼하죠, 여러분? 제가 해놓고도 너무 상큼해가지고 이 메이크업 보러 꼭 오세요. 제 채널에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계속 반복해볼게요. 짜잔! 지금 이쪽만 완성한 상태인데요. 어떤가요? 풍성한 내추럴한 컬링이 정말 대박이죠. 이쪽도 마저 해볼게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저 옆에 지금 거울을 가져왔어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아까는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말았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으로 말 거예요. 머리가 바깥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말 겁니다. 이렇게 말아줄 건데 많이들 질문하세요. 숱이 많은 쪽을 안쪽으로 말고 아닌 쪽을 바깥쪽으로 마는 이유가 있냐. 이쪽은 좀 가르마가 적기 때문에 숱이 좀 적잖아요. 바깥쪽으로 말아주면은 훨씬 더 약간 탱글탱글한 느낌이 살아나더라고요. 지금 얘가 정말 40mm가 컬이 정말 우아하고 자연스러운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풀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조금 내가 머리가 좀 머리카락이 가늘고 얇아서 컬이 좀 빨리 풀린다 그러신 분들은 컬링 에센스나 아니면은 스프레이 같은 걸 충분히 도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좀 시간을 많이 둘게요. 40mm짜리는요, 머리가 좀 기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릴게요. 브라선, 나 허리에 있는 브라선 밑으로 머리가 내려간다 그러신 분들은 요 40머리? 40머리는 <laughs> 뭐야? 40mm 추천을 드릴게요. 지금도 정말 컬이 내추럴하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쵸, 컬 모양 자체가 S라인으로 굉장히 내추럴하게 나오고 있고요. 안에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로 해줄게요. 짜잔! 이렇게 해서 40mm로 완성해본 내추럴하고 글램한 웨이브 완성해보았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야구장 메이크업까지 꼭 구경 오시고요. 요 40mm 글램웨이브 그다음 다음 시간에는 헤어 영상에서 뭘 보여드릴 거냐면 38mm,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38mm, 그다음에 40mm, 32mm, 그 다음에 제가 요즘 구입했던 뽕고데기, 그다음 드라이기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쫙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떤 제품이 중요한지, 어떤 제품이 나한테 꼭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여러분. 안녕!